안녕하세요. 날씨가 오늘 너무 좋습니다. 바로 보이는 해변이 색달 해변이라고요. 제 동네 바로 앞에 있는 해변이기도 합니다. 날씨가 오늘 너무 좋고 따뜻해서요. 보시는 것과 같이 가볍게 후드 옷 하나 정도를 입고 따뜻한 날씨 속에 인사를 드립니다. 저기 보이는 해변에서 제가 한 달 전에 도착해서 또 산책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은 반대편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밑에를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저기 반대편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쪽을 바라보고 말씀드리고 인사했던 기억이 나는데 오늘은 반대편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 따뜻하고요. 그래서 산 그리고 동네 뭐 이런 내용보다는 바다를 보시면서 마음을 좀 넓게 가지시는 게 어떨까 생각해서요. 오늘은 바다 모습을 또 찍기로 마음 먹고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또 어떤 기사의 내용들이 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국 얘기를 좀 할까요? 한국이 싫어서 미국 이민 갈랬더니 내 앞에 300만 명이 줄 섰다. 이 이야기 제가 방미TV에서 미국 이야기하면서 여러 번 말씀드렸죠. 300만 명 그대로입니다. 내용을 볼까요? 중남미 불법 입국 급증에 미 이민법원이 사실상 마비 상태다. 미 법원서 심사 중인 망명 사건 지난해 300만 건에 달하고요. 판사를 1,400명으로 늘려도 계류 사건이 심사 8년 더 걸린다. 어마어마하네요. 사진 속을 보니까요. 미국 텍사스주하고 뉴멕시코 이쪽으로 많이 들어오는데 이글패스 멕시코 국경에서 이민자들이 리오 그란데 강을 건너 마구잡이로 막 강을 건너서 저 빠지거나 늪에 빠지거나 그런 사람도 되게 많습니다. 총 맞고 몰래 죽죠. 총 막 아무데나 막 갈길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막 건너서 오는 사람들 일단 미국으로 가자 이런 사람들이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건 뭐 20년, 30년, 40년 최근까지도 똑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범죄 카르텔의 가혹 행위나 가난을 피해 중남미에서 미국으로 몰려든 불법 이민자들로 망명 신청을 심사하는 미국 이민 법원이 사실상 마비 상태에 이르렀다. 아마도 트럼프가 이번에 당선이 되면 이거 엄청난 파장을 안게 될 겁니다. 저번에도 막 그냥 막을 세우고요. 그랬죠? 그거 외에도 뭐 거의 비자가 reject 당해가지고 캔슬 당하면서 사람들이 미국에 들어오는 게 거의 마비 상태이기도 했습니다.
시러큐대의 최근 법무부 기록 분석 조사를 토대로 현재 미국 전역의 법원에서 심사 중인 망명 사건이 무려 300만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해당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회계연도 2022년 10월부터요 2023년 작년 9월까지 미 법원에 접수된 망명 사건은 100만 건이 늘어나고요. 2019년에 대비해 3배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일례로 플로리다주 마이애미 이민법원에 계류 중인 망명 사건만 26만 1000건, 이쪽으로 Spanish 사람들 되게 많이 들어오는 곳이죠. 10년 전 미국 전체 망명 사건 수와 비슷한 수준인데요. 이에 따라 이민 사건을 담당하는 판사들의 업무량은 처리 불가능할 수준으로 쌓이고 있는 실정이다. 미미 창코브 전국 이민판사협회 회장에 따르면 오늘날 미국 판사 한 명당 처리하는 망명 사건이 평균 5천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대단하네요. 창코브 회장은 이미 판사를 1,400명까지 서둘러 늘리는 경우에도 계류된 망명 사건을 해소하려면 2032년까지 시간이 <laughs> 소요될 것으로 예상된다. 가만있어. 계산도 안 나오네. 2024년을 빼야 되니까요. 와, 8년을 기다려야 되네요. 망명 사건이 폭증한 배경에는 불법 입국 과정에서 단속에 적발되는 미등록 입국자들이 급증하는 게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미국으로 향한 불법 이민자들 중 상당수가 입국 과정에서 붙잡혀서요, 체포 기록과 법원 출두 명령이 내려지는 가운데에 풀려나는 것입니다. 이들의 불법 입국 기록이 국토안보부에서 법무부로 넘어간 뒤 법무부 산하 이민심사행정국이 첫 심리 일정을 잡습니다. 불법 이민자 대부분은 중남미에서 범죄 카르텔의 가혹행위나 협박, 절대적 빈곤 등을 피해 미국에 들어온 사람들로 대개 망명을 신청합니다. 망명 신청자 중에선 이미 미국에서 수십 년간 살다가 다른 불법 행위로 인해 미등록 체류가 적발된 사례도 있지요. 미국 내 불법 이민자 급증은 미국의 대외 정책과 국제 정세에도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화당은 미등록 이민자들에게 강경 대응을 주문하죠. 이제 트럼프 공화당. 이민 규제 강화를 우크라이나, 이스라엘 지원 패키지와 연계하는 방식으로 조 바이든 행정부와 여당인 민주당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망명 심사 지연을 넘어 졸속 심사가 이루어지는 것도 불법 이민자들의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AP통신에 따르면요, 돈이 없어 변호사 고용이 어려운 불법 이민자들의 경우 원고가 심리에 참석하지 못해 추방 결정이 원고 결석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공익단체의 도움을 받아 재판에 출석해도 망명이 허용될 때까지 몇 년이나 가족과 떨어져 지내는 불법 이민자들도 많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비자 또는 뭐 영주권은 이제 비자 그나마 또 만들어져서 비즈니스를 했거나 그곳에서 어린 나이에 와서 학교를 한 10년 뭐 이렇게 다닌 친구들한테 혜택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영주권을 받을 수 있도록요. 제 가게에도 뭐 소피아라든가 몇 명 있었죠. 또 결혼을 해서 영주권을 신청하고 시민권 받으려는 친구들도 많았지만 흑인 남편이 또 많이 때리고 학대해서 힘들어했던 사람들도 있었고요. 애나 같은 경우에도 불법으로 들어와서 불법 체류하면서 비즈니스를 하는데 아무래도 임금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적고요. 여러 가지 미국에서 숨어 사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가슴이 많이 아팠습니다. 세계 모든 사람들이 미국에 이민 오기를 많이 기대하고 고대하고 오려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정정당당하게 돈을 가져와서요, 이민법을 수속하고 그러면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데 결과적인 것은 이제 경제적인 거, 그리고 영어도 잘하고 정상적으로 애들도 키우면서 살아갈 사람들 구분을 영사들이 어마어마하게 잘하죠. 그런데 이렇게 남미에서 무턱대고 범죄 카르텔, 가혹행위, 가난을 피해 들어오거나 일자리 찾아 들어오는 이런 뭐 행위들이 미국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고, 특히나 백인들이 너무 싫어해서 지금 첫 번째는 경제지만요, 미국은 두 번째는 들어오려는 이민법 이런 것들을 정말 수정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만큼 트럼프가 지금 인기가 상당히 높습니다. 아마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게 되면은 저번에 못했던 모든 것들 중에 두 가지죠. 이민법에 대한 거와 불법 이민자들에 대해서 엄청난 가혹행위가 있지 않을까. 가혹행위라면 가혹행위고 미국 국민이 원하는 것 그대로를 아마 실행을 할 것인데, 그렇다면은 냉정할 수밖에 없고요. 세계에서 바라봤을 적에는 너무하다 할 정도로 아마 아나무인격으로 트럼프가 이민법에 대해서 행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요. 두 번째는 김정은, 우리나라도 굉장히 걱정이 많습니다. 김정은과 가장 친한, 그리고 김정은은 굉장히 좋은 사람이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려가 많이 됩니다. 참 걱정입니다. 어쨌든 미국으로 가려고 하시는 분들, 한국이 싫어서 이민 갈랬더니 내 앞에 300만 명이 줄 서 있더라. 이거는 뭐 300만 명이 더 될 겁니다, 아마도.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다른 방법으로 찾은다 하더라도 앞에 걸려있는 이 300만 명에서 400만 명까지, 말이 이제 신문으로 300만 명이면 이제 400만 명까지도 갈 수 있죠.
이런 것들을 많이 고려하시고요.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을까를 계산하셔서 이민 가시려고 그러는 분들은 잘 결정하시기 바라고요. 노하우를 제가 좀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알고 싶은 것들 질문하시면 답해 드릴 수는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벤치에 앉아서 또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제 바로 앞에는 아까 처음 영상 보여드린 것처럼 바다의 모습을 오랫동안 또 보고요. 한숨 또 자기보다는 앉아서 <laughs> 명상을 이렇게 하는 시간으로 한 30분 정도 좀 생각하면서 명상하면요, 정신이 바짝 드는 듯한, 그런 시간을 또 갖게 되면서 다음 일을 빨리 가자, 이렇게 스케줄을 잡습니다. 오늘은 정말 너무 날씨가 좋아서요. 몇 시까지 이럴지 모르겠지만은 집에 들어가서 답답하게 있기보다는 많이 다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들도 서울의 날씨가 좋은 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날은 많이 다니시면서 밖에 공기를 좀 들이마셔야 되는데 서울이 공기가 안 좋아가지고 조금 아쉽긴 합니다. 어쨌든 제주도가 갖고 있는 자연 환경은 제가 또 살고 있는 하와이와 너무 비슷하기도 하고요. 항상 많은 시간과 명상으로 자신을 추스리는 그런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보일지 그것도 궁금하기 짝이 없네요. 네, 오늘 하루도 저는 좋은 날씨에 차 한 잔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릴렉스 하시고요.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